안녕하십니까. 축구 예능 라디오 키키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저는 고담이고요.
안녕하세요, 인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가워요.
아, 정말 오랜만에 라디오네요.
그러게. 게다가 환장의 듀오네.
<laughs> 환상의 듀오죠.
<laughs> 아, 환상의 듀오죠. 예.
예, 또 목이 나갈라 그러는데, 자, 정크 없이 하니까는 또 편한 것도 있네요.
어휴. 아, 그렇죠. 쓸데없는 보이스가 들어가지 않죠, 일단.
그렇죠, 그렇죠. 그 건방진 목소리.
그리고 불필요한 잡지식.
<laughs>
이런 게 없죠. 정제된 것들만.
네. 사실 이 방송은 축구 예능 라디오입니다.
네. 네. 아, 2018 러시아 월드컵을 겨냥하나요?
그렇죠. 아주 저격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월드컵을 욕하는 거는 아니고 월드컵을 더 재밌게 보게 하자.
네. 음. 알아두면 좋은 것들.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또 여자친구랑 축구 경기를 보다 보면 오프사이드가 뭐야?
아, 예. 아, 그런 질문 오죠.
옐로카드 왜 줘?
쟤는 저기서 왜 역주행해? <laughs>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대답하기 싫거든요, 남자들은.
예. 아, 그렇죠. 그럴 때 이거 딱 하나 틀어주면 되는구나.
아, 그럼요.
<laughs> 아, 치킨에 집중하고 축구에 집중할 수 있게 남자들이.
그러라고 만든 방송입니다. 그렇다기보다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같이 축구를 즐길 수 있게.
네. 네. 아, 네.
사실 우리도 뭐 페루 선수 모르잖아요.
페루 본 그거 맨날 그 추첨할 때 보죠. 그리고 자꾸 틀릴 때 보고.
페루.
네.
<laughs> 요럴 때만 아는 페루.
<laughs> 아, 나라 페루예요? 아, 나 펠레인 줄 알았어요.
아이, 페루.
페루.
뭐 이런 그 조금 축구와 먼 나라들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좀 즐기기가 아무래도 쉽지 않죠.
네. 음. 그렇죠. 다른 나라 예선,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기 외에는 사실 빅클럽이 아니라 빅나라들 빼면은, 빅매치 빼면은 챙겨보고 어쩌다 틀 때 나왔을 때 모르는 게 더 많죠.
그렇지, 그렇지.
예.
한국 선수도 요즘에 모르잖아요.
그렇죠. K리그에 관심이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렇죠. 그 인썸은 요번에 국가대표 경기 봤어요?
네. 아, 예, 봤죠.
수비 2명 누군가요?
그 요번에 <laughs> 장현수 선수랑 한쪽에 어디 있지?
예. <laughs> 거봐.
장현수 선수랑 아니, 봤어.
이거 봐. 그러니까 봤는데도 모른다 이거지.
그렇죠. 네임밸류가 이정수 선수, 곽태휘 선수 뭐 이렇게 딱딱 나왔죠.
그럼 옛날에는 그 전에는
그 전에는 홍명바!
<laughs> 또
<laughs> 홍명바 선수랑 최진철 선수.
아, 그렇죠.
예.
딱딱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관심이 아무래도 적어지다 보니까 선수 이름도 하나 외우기 힘들더라.
네. 아, 응원도 마음껏 못해.
아, 그렇죠. 이거 알아야 좀 저 사람들의 속성을 알아야 좀 더 재밌게 보거든요.
네. 아, 근데 진짜 귀신같이 센터백만 모르네.
<laughs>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하도 바뀌니까. 아, 정말요?
요번에 골키퍼 누가 나왔나요?
골키퍼요. 아, 골키퍼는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laughs> 그럼요.
예.
누군가요?
정성룡 선수는 아니었어요.
<laughs> 네.
아, 김재성, 아니 김재성 선수는 윙어고, 예, 미드필더고.
예.
아, 그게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기광 씨랑 축구하시던 분 아닌가요?
<laughs> 김승규 씨.
아, 김승규 씨.
예, 그렇죠.
아, 김승규 씨 드디어 넘버원 국대 골키퍼 자리를 드디어
아, 근데 요번에 골을 너무 먹혀가지고, 예, 그래서 조금 간당간당하다는 거.
두 골 먹혔죠. 네. 그럼 저도 하나 물어볼게요.
아, 예.
자메이카랑 평가전 했잖아요.
네.
결과는 2대2였고 자메이카는 어느 대륙 나라일까요?
네. 아프리카겠죠?
아프리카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북중미예요. 북중미. 멕시코 있는데 거봐. 자기도 모르면서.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이 되겠다.
이제 공부해서 저희가, 예, 공부해서 알려드리겠다.
<laughs> 그렇죠. 우리가 공부해가지고 대신 공부해드리겠다. 아, 그런 방송이고, 아, 여러분들이 축알못도 그리고 여자친구도 남자친구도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축구 방송을 만들어드리겠다.
네. 네. 막 약간 전문적인 분석 이런 거보다는 축구 예능
그렇죠. 그러니까 전문적인 축구 분석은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거는 다른 데서 많이 하거든요.
<laughs> 예, 그런 거는 저기 감스트 뭐 박문성 씨 뭐 이런 방송 들으시고, 예, 저희는 개그로서 오직 호사가로서 <laughs> 다가가겠다.
감 누구라든지. 예. 예. 전문직은 전문직한테 가고. 아, 그럼요. <laughs> 이번에 누가 골 못 넣었더라 이런 거.
<laughs> 제가 <laughs> 발을 차버려야겠더라 뭐 이런 거.
네, 맞아요.
그런 거 해보도록 하는 방송이고 매주 목요일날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네. 아, 목요일에 일거리가 생겼네요.
예, 사실 녹화는 수요일이에요.
아, 그래요?
예, 수요일날 녹음하고 그 다음에 목요일날 나가는데 <laughs> 2월 8일, 예, 2월 8일 첫 방송입니다.
네. 네. 빠르다. 2월 9일이 동계올림픽 개막식인데.
아, 우리 방송은 묻히겠네요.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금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 지금 누르고 계실걸요?
예.
딸깍딸깍 소리가 막 들려요. 먼 미래에서.
두 번 눌리시면 안 됩니다. 예, 한 번 눌리시면 됩니다.
네, 세 번 누르세요. 세 번.
그렇죠. 자, 이 방송은 팟캐스트, 유튜브, 팟티, 팟빵을 통해서 방송이 되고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마음대로 골라서 들으시면 되겠고요.
네.
이 팟빵, 팟캐스트, 팟티는 이름이 뭐 이렇게 어렵냐.
팥 싫어해요?
<laughs> 팟스 좋아하진 않아요.
도깨비니?
예, 붕어빵 먹을 때만 좋아하지.
아, 예.
요 방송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나 이동하실 때 들으기 편하실 수 있거든요.
네. 아.
유튜브 같은 경우는 화면을 틀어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잠그면은 소리 안 나온단 말이야.
그렇죠. 레드를 신청해야 되지만 음성만 들으실 수 있는데 요 방송들, 이 컨텐츠를 방송하는 플랫폼들은 바로 그냥 바로바로 들으실 수 있는, 그리고 중간에 끊어도 다시 그 부분부터 시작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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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전문적이지 않다 보니까 중간에 약간 못 들어도 <laughs> 다음 거 듣는데 아무 무리가 없다.
그렇죠.
그 전에 내용을 휘발유처럼 이렇게 쓱 공기 중에 이렇게 산화시켜버리는 거야.
아, 그럼요. <laughs> 설거지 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근데 라디오가 설거지할 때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고막남 들을 때는 항상 설거지 할 시간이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이 라디오 포맷도 되게 너무 좋아요.
네.
제가 너무 좋은데 이런 어떤 비주얼적인 인재를 두고 굳이 라디오로 가야 하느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전 좀.
저희 커버 보셨죠?
네.
거기도 없어요.
커버에 <laughs> 빨간 고추장 묻은 축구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그 축구화가 어떤 축구화인 줄 아십니까?
<laughs> 리복? <laughs>
아, 박지성 씨가 신었던 그 축구화를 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못 알아보지. <laughs> 그렸으니까 못 알아보지.
<laughs>
<laughs>
아, 제목도 사실 키키킥이잖아요.
네.
발음이 사실 좀 어려운데, 네, 그렇죠.
킥킥킥.
웃음을 드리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킥이 이제 축구.
사커.
예, 그 의미를 중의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아, 이거 사실 이 이름도 <laughs> 우리가 2010년이었나요? 올림픽 때, 런던 올림픽 때였나요?
맞아요.
예, 동메달 땄을 때.
네.
그때 원래 맞춰서 방송하려고 했다가 이름 지었다가 좌절됐잖아요.
네.
패널 중 한 분이 이제 결격 사유가 있어갖고.
누구였죠?
있어요. 그분이 있어요. 지금 PD로 활동하고 계신데, 뭐 예능 PD로 활동하고 계신데, 발음이 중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고담 씨나 저처럼 이렇게 나긋나긋하고 좀 정확한 발음, 또 정확한 이야기, 또 비지 않는 사운드 이런 게 중요한데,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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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죠.
초동학교를 다니시는 분이 있습니다. 초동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예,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삐질 수도 있는데,
<laughs> 가.
과학과 가학을 구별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 준재이가 있었구나.
예, 준재이가 있었죠.
준재이랑 정크가 있었나요?
저도 있었습니다.
아, 인썸도 있었고.
예.
나는 없었나?
그때 아마 진두지휘 하면서 뒤에서 치킨 먹으면서 봤던 걸로 기억해요.
아, 그렇구나.
네.
사실 그러니까 한 7년 전, 약 7년 전, 한 6년 전에 저희가 키키킥이라는 방송을 준비를 했다가 저한테만 있고 방송을 내보내지 못한 그런 방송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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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그거를 이제 계승을 해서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 네.
그 프리미어 리그나 프리메라 리그 이런 소식들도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하. 네. 월드컵 전에 아마 시즌이 종료될 거니까 우승을 누가 하는지, 뭐 EPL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정해졌지만 프리메라나 뭐 이런 것들 선수들 추이, 또 우리나라 해외파 선수들 동향도 조금 파악하면서 잘한 건 잘했다 하고 못한 것도 잘했다고 커버하는 그런 마인드로 이제 계속 오디오 채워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미처 놓쳤던 방송들 저희가 대신 야부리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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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아니 그러면은 인썸은 프리메라 리그 뭐 프리미어 리그 다 봐요?
네. 요즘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에는 챙겨봐요. 이제 생활 리듬이 조금 이제 일찍 시작하는 경기들은 10시도 가능하고 00시 경기까지는 보는데 그 이후의 거는 좀 못 봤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사실 하이라이트를 보거나 재경기 뭐 재방송 이렇게 특집을 해주는 거 보지, 이제 이 프로그램 들어가면 챙겨봐야죠.
음, 음. 그렇죠, 그렇지. 저도 많이 공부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축구를 아는 거는 좀 됐어요.
네. 축구 논지 좀 됐죠.
그렇죠. 좀 축구를 놨었는데.
네, 하체가 좀 그렇더라고.
<laughs>
<laughs> 근데 이게 하니까 우리 팟캐스트 시절 약간 그 느낌이 나긴 난다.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있어서 그래요.
맞아요. 아, 고맙네.
예. 그 축구를 또 좋아하기도 했는데
네. 네.
FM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축구 감독하는 게임
그죠. 축구 감독하는 게임이고 영국 이혼율 1위인가요? 2위인가요?
1위를 찍었던 적이 있던.
예. 영국 이혼율 1위라는 거는 이제 남자들이 이 게임을 하느라고 이제 그렇죠.
영업을 안 해.
결혼 생활을 안 하다 보니까 이혼율이 생긴다.
그렇죠.
뭐 요런 게임이 있는데 그렇죠.
성격 차이보다 더 커. <laughs>
저희가 한 지가 그 축구 게임을 한 지가 한 10년이 넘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걸 하다 보면 선수들을 알 수밖에 없어.
아, 그럼요.
팀들도 알 수밖에 없어.
아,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자연스럽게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게임도 많이 놓고 이제 방송도 많이 놓다 보니까는 공부를 좀 해야 돼.
네. 네. 다시 그 예전의 감을 찾아야죠, 우리가. 누구 하면 누구 나오고, 누구 하면 누구 나오고, 그 선수들이 다 은퇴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맨유의 루니가 아직도 맨유에 있는 줄 알았더니만 에버튼으로 갔더라고요.
아, 에버튼. 약간 루이사 뛰던 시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루이사.
포춘 있고, 에인세 있고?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예, 그때가 참 절정기였는데, 예, 지금은 맨유를 딱 보고 그럴 때는 아, 린가드가 지금 린가드가 잘한다고?
네. 제시 린가드 요즘 잘 나갑니다. 예.
이런 생각을 막.
얼마 전에 산체스도 왔어요. 산체스도.
산체스도 왔다고요?
알렉시스 산체스가 아스널에서 이제 나왔어요.
근데 안 나오던데?
참패당했습니다.
아, 그래요?
토트넘한테 졌습니다. 2대 0으로. <laughs> 요런 식으로 전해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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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예, 손흥민 선수도 좋은 활약 펼쳤으나 교체당했다.
아니, 손흥민 선수도 이번에 뭐 2위를 했다고.
네, EPL 파워랭킹.
그러니까 파워 랭킹이에요?
그러니까 그 경쟁력 있는 선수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야, 2위라는 건 정말 대단한 건데.
아, 지성이 형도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성이 형도 못했던 거를 다 깨고 있잖아요, 지금.
네. 아, 기록 파괴자.
그렇죠.
네.
그래서 손흥민 선수 얘기도 많이 할 것 같고.
네.
러시아 월드컵에 대해서는 인썸이 뭐 많이 아는 게 있나?
러시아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굉장히 그 편성 시간대가 좋다.
음. 아, 제가 그걸 다 짜서 이제 시간 계산을 해가지고 스케줄표를 다 짜놨어요, 지금.
국내에서 즐기기에. 네. 네.
짜놨는데 좋은데 후반으로 갈수록 3시에 경기하는 게 많아져요.
너무 좋죠. 네. 그게 어떤 요인 때문에 그러냐면 일단 지금 우리나라 조편성의 시간대가 좋은 거는 그 중계진들이 swap deal을 했어요.
네.
각 나라의 그 메인 중계권사들이 딜을 할 수 있는 제도가 남아공 때도 있었거든요.
음. 아하.
그래서 국내에서 방영하기 편한 시간대로 딜을 했고 그 러시아가 대륙이 커요.
아. 음. 음.
러시아가 정말 큰 나라이기 때문에 대륙 좀 이동이 빡세면은 빡센 곳이 걸리면 토너먼트 나갔을 때 다른 경기장 걸리면은 이렇게 그 시간대가 좀 많이 왔다 갔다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국내에서 3시 정도면 우리나라 EPL 보는 시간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렇죠. 어. 그리고 12시 경기가 많고 12시, 2시 경기가 제일 많은데 진짜 제가 좀 의아했던 게 조별로 그 이제 같이 경기를 해야 되는 시간대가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마지막 3라운드 정도에는 같이 동시에 펼쳐서 승부 조작이 없게 하기 위해서 똑같은 시간에 이제 경기를 하게 되는데 이게 1시간 차이가 나는 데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 예. 네. 그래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했더니만 러시아가 넓어가지고 시차가 나는 거야.
시차 고려해서 아마 그런 거야. 아, 그럼요. 우원재 씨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떤 경기는 11시에 펼쳐지고 어떤 경기는 12시에 펼쳐지는 거예요.
네. 네. 하지만 사실상 동시에 펼쳐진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된다.
<laughs> 이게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 우리나라에만 있는 날씨 정보, 사람들이 놀라는 거, 외국인들이.
아, 그렇죠.
전국적으로 호우다. 이런 거 논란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전국적인 날씨 통계가 되냐.
<laughs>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그만큼 땅덩어리가 넓어서 시차가 있다.
아, 그럼요. 그럼 소비에트 연방인데.
야, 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사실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적으니까 정말 감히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일본하고 경기를 똑같이 해도 시간이 거의 똑같을 텐데.
네. 아, 그럼 스케일이 다르죠.
<laughs>
일본 도쿄올림픽도 아마 다 똑같을걸요?
그러니까요.
네.
아, 러시아는 땅덩어리 크다. 뭐 이런 정보들.
매우 크다.
네, 그럼요.
세계에서 제일 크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네.
이만한 각오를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철저하게 축구 예능에 포커스를 맞출게요.
그렇죠.
전문적인 지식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고, 너무 전문적이면은 또 들으시는 청취자분께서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약간 휘발성 있는 멘트들 위주로 넣겠습니다.
그럼요. 저는 일단은 뭐 진행자긴 하지만 저는 예능의 기획을 좀 포커스를 맞출 것 같아요.
네. 아, PD로서?
예. 일단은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대한민국 점으로 본
네. 네. 아, 점으로 뭐 기획이라며.
<laughs> 기획이요.
<laughs> 기획이요?
예. 점으로 본 대한민국 어디까지 갈 것인가.
선수들 생시 조사해라고 이런 거 아니에요? 언제 몇 시에 태어나셨는지?
그것도 조사할 수도 있어요.
아, 예.
나라 감독별로 본 점괘.
저 어플 있어요.
<laughs> 어플 있어요?
아, 예. 생시 모름 적으면은 운세가 나와, 올해.
네.
6월 달 거 나온다. 7월 달 거 나오고.
타로 카드로 본 <laughs> 뭐 감독들의 승부 뭐 이런 것들.
이야, 이게 인류의 기원으로 가는구나.
그렇죠.
<laughs>
라디오 보일 수 없지만 문어 점괘로 본 뭐 이런 거잖아요.
네. 정크 정크 합시다.
<laughs> 정크 점괘로 본 과연 순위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런 것들 기획하고 여러분들께 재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이거 하나는 좀 얘기하고 갑시다. 우리 이번 방송에서 그런 기획 한다니까.
뭐야?
우승국 누가 될 것 같은지, 이건 바뀔 수도 있지만 본격적인 게 시작하기 전에, 예, 고담의 예상.
아, 예. 아, 그럴까요? 아, 저는 이거 지금 조사를 많이 안 한 상태라서 감으로.
아하. 네. 네, 그냥 감으로. 첫방 영화잖아요, 영화. 예.
저는 아무래도 스페인.
스페인.
예, 스페인이 아무래도 잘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또 제가 아는 익숙한 선수들이 많아요.
혹시 누구?
<laughs> 라모스?
<laughs> 라모스, 예.
라모스 나오겠죠?
라모스 센터백이죠.
라모스 나오겠죠.
예.
라모스가 아무래도 이제 또 대형 수비수다 보니까 뭔가 골문을 잘 지키지 않을까.
네. 너 진짜 옛날이구나.
<laughs> 피파 온라인에서
너 진짜 옛날이구나.
예, 요즘 스페인 얘기하면은 모라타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알바로 모라타?
아, 근데 모라타 이번에 경기를 보니까는 그 공의 궤도가 자꾸 픽셀이가 나더라고.
예. 네. 요즘 0점 조절이 좀 안 돼 있긴 하죠.
그러니까 0점 조절이 너무 안 돼 있어가지고 크랭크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클리크? 예, 클리크 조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래도 디에고 코스타 보다야 좀 더 확실한 믿음은 아니겠습니까? 팀 연계가 좋다 보니.
아니, 저는 사실은 제일 지금 최근에 좋아하고 있는 게 토트넘의 공격수.
네. 네. 공격수 해리케인이요?
아, 갑자기 해리케인.
아, 해리케인 정말 클래스 다르죠.
해리케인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뭐냐면은 그 제가 농구를 했잖아요.
네. 아, 예, 예.
농구를 할 때도 그 중앙에 어떤 사람이 듬직하게 자리를 잡고 그 사람한테 패스를 밀어주면은 그 사람이 우겨 넣는 그 골.
음. 네. 어떻게든 한다.
그렇죠. 이게 포스트 골이라고도 하는데 예, 포스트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가 전 좋더라고요.
네. 포스트 플레이. 근데 팀 플레이의 지적도 있는데 최근엔 그런 모습도 많이 없어졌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높게 사고 사실 요번에 김신욱 선수가
네. 이 월드, 예, A매치 연속골은 드물어요.
예. 그렇죠. A매치 연속골이다가 또 두 골 헤딩골 넣었는데 사실 조금 더 포스트 플레이를 좀 잘해준다면 한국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네. 하하, 그렇죠.
뭐 이런 기대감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A매치 연속골이 진짜 국대 경기, 우리나라 경기에서 진짜 얼마만이에요, 연속골이.
음.
3경기 연속골이거든요, 지금.
아, 근데 제가 좀 또 간과한 게 있네요.
네.
김신욱 선수라고 한다면 아, 2m가 넘는 최장신 선수라는 거.
네. 네. 그렇죠.
예, 한국의 서장훈.
크라우치. <laughs>
<laughs> 크라우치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쵸.
크라우치도 이제 옛날이구나.
한국의 서장훈 그리고 축구계의 거인.
네. 국보급 센터.
그런데 국보급 센터긴 한데 또 골을 엄청 잘 넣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A매치 너무 잘 넣어.
그 A매치도 잘 넣고 K리그에서 K리그라는 한국 리그죠.
네.
한국 리그에서 엄청난 골을 기록하고 있는
소속팀이
전북.
전북현대죠.
예.
요번에 K리그 우리나라 대표팀이 좀 K리거 위주로 뽑았잖아요.
그렇죠.
전북현대 선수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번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안타까운 거는 고담이 수원삼성 팬이잖아요.
그렇죠.
오래된 수원삼성 선수들이 없더라고요.
네, 없어요.
네.
<laughs> 예.
<laughs> 이게 웬일이야.
아, 아무래도 잘 나가는 사람들 위주로.
네. 아, 그럼요. 우승팀 위주에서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꾸려야죠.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전문 지식 아닙니까? 저희가 하려고 딱 요 정도 여기까지지.
그렇죠. <laughs> 그렇죠. 지금 인썸이 잠깐 전북 <laughs> 맞죠?
에.
<laughs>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선수 왼발 오른발 요 정도까지, 신장 정도까지, 예, 체중까지는 안 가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정도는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다.
예, 손흥민 선수 대한민국, 아, 성대모사 안 되네요.
음. 자, 인썸은 그러면은 어떤 나라를 우승국으로 뽑나요?
저는 프랑스 갈 것 같아요.
아, 프랑스.
프랑스가 요번에 정말 대단합니다.
최근에 프랑스 리그도 굉장히 올라오고 있다고 들었는데,
프랑스 리그도 많이 올라오고 있죠.
음.
네이마르가 확실히 견인하고 있죠, 흥행을.
네이마르 최근에 잡음 있지 않았어요?
아, 소속팀에서도 그 PK 논란이 좀 있었는데 잠잠해졌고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근데 항상 그 스타성 때문에 항상 뜨거운 감자긴 한 것 같아요.
음. 잠깐만, 네이마르는 근데 아, 브라질 선수죠.
네이마르는 브라질 선수인데 리그1 그 프랑스 리그에서 뛰고 있다 보니까 그 프랑스 리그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높아져 있다.
그렇죠. 음.
그리고 음바페라든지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려요.
음.
아, 프랑스 팀이
예, 팀 자체가 팀 에이지가 많이 내려왔고, 네.
그것보다도 나는 유니폼이 일단 너무 이쁘더라고.
아, 유니폼 이쁘죠.
예, 그 피파 온라인에서도 지금 <laughs> 게임 얘기를 피파 온라인에서도 예, 축구 그 프랑스 유니폼이 굉장히 잘 팔리고 있어요.
네. 그래요. 예. 저도 029 프랑스 월드컵 때 029 정말 좋아해요. 파란색.
<laughs> 프랑스 월드컵이라면 98년도
그렇죠. 히딩크가 우리나라 개박살 냈을 때.
5대 0으로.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예. 아, 요 정도는 또 나오네요.
아, 그럼요. 아, 이게 우리가 사실 못해서 그렇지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약간 아나운서 기질들이 다 있어요.
아, 입을 풀다 보니까 나오네. 가닥이 있어서. 어. 그렇지.
스포츠에 관해서는 그 하고 싶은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항상.
아, 그럼요.
예.
우린 축구 방송을 계속 꿈꿨거든.
네, 이게 조금 가다 보면 이제 정치 팟캐스트로 간단 말이야. <laughs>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다 그 근간이 있습니다.
음바페 말고 또 뭐 제가 아는 선수 좀 있을까요?
안토니 마샬 정도는 아시지 않을까?
마샬, 맨유.
예, 마샬, 맨유의 마샬.
예, 맨유의 마샬.
네, 그리고 포그바.
아, 포그바가 있군요.
예, 중원에 또 포그바, 음바페 요런 조합이
예. 아, 포그바가 그냥 시야가 굉장히 넓더라고.
패스 하나는 정말 잘하죠.
그 제가 얼마 전에 23라운드인가 경기를 봤는데 이렇게 그 골키퍼를 한번 보고 노루 패스를 하더라고.
네. 네. 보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중거리 슛으로 또 연결되는 아 그런 패스들이 참 좋더라고요.
네. 근데 포그바는 골대만 덜 맞추면 돼요.
음. 아, <laughs> 아, 그러니까 그만큼 좀 정확성은 있다.
너무 골대를 많이 맞춰. 예, 확실히 정확합니다.
있긴 한데 이제 조금 운이 좀 따라주지 않는.
예. 네.
아, 프랑스도 굉장히 잘할 것 같네.
네. 독일이랑 A매치 때 1대1로 비기는데 그 경기 정말 꿀잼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독일이 만약에 우승을 못하면 프랑스지 않을까.
독일의 선수가 누구였지?
독일은 지금 너무 세요. 지금 노이어가 일단 탈락해 있긴 한데, 아, 지금 부상으로 지금 골키퍼 탈락해 있는데 리베리 은퇴.
노이어가 탈락했다고요? 아, 리베리는?
<laughs> 리베리 은퇴.
<laughs>
언제적 리베리냐.
제가 공부를 좀 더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 전통적으로 강한 선수들이 있어요. 지금 독일 같은 경우에는 리로이 자네, 밀러, 예, 밀러도 예, 이제 노령으로 갔는데 밀러 교체 뭐 있고요.
음. 밀러. 30살 넘었죠? 예. <laughs> 예.
근데 교체는 조금 못 뽑힐 수도 있어요. 요즘.
최근에 교체는 좀 안 들리는 것 같더라고.
예, 좀 소식이 안 들리고 일단 리로이 자네의 성장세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음. 아.
맨시티에서 맹활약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 자네.
자네, 사네 말고 자네, 자네.
아, 사네 말고 자네. 아.
아,
아니, 제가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리버풀의 선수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또 많이 올라와 있죠. 네,
공격수들이. 그, 뭐, 사네, 뭐, 마네, 그 두 글자, 살라, 뭐 이렇게 두 글자 친구들이 굉장히 잘하더라고.
마네, 거기는 마네 그리고 살라, 이집트의 살라. 예. 정말 잘해요. 리버풀이 쿠티뉴도 잘하지만 페르난지뉴, 아이고 어렵습니다.
어. 음. 음.
예, 잘하지만 그 아까 말했던 사네, 살라 참 살라.
네. 살라. 살라. 살라가 잘, 사네는 맨시티죠. 예.
예, 저도 헷갈렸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너무 헷갈려. 두 글자씩 이 친구들이 너무 활약을 잘해가지고.
나 인생 게임에서 스포츠 특집 때 그래서 틀렸어.
살라인데 사네라고, 마네라고 했어.
네.
예.
마네도 또 잘하고.
마네도 잘하죠.
아, 참 축구 얘기 하다 보니까 끝도 없는데.
그쵸. 이게 영화가 몇 분 나갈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몇 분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네.
묻지 말아요.
네. <laughs> 아, 숫자가 저거 이상하게 나오네.
예, 마디수로 체크되는 거라.
네. 아, 자, 뭐 어쨌든 재밌는 또 라디오를 보여드리겠고.
제가 봤을 때 이거 분명히 누군가 탐냅니다. 이 프로그램 ADBC TV 내에서.
아, 그런 건 있어요.
예, 탐냅니다.
지금 준재이가 또 이제 합류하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laughs> 초등학교, 중등학교, 중등학교래.
아, 좀 초등학교 들을 수 있나요? <laughs>
고등학교, 가학과.
네.
아, 인썸과 준재이의 활약 또 기대해 주시고, 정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본 경기 있잖아요.
네. 네.
본 월드컵이 되면, 시즌이 되면은 이제 인썸이 계속 출근하기가 힘드니까 매일매일 나갈 것 같아요.
본선 때. 네. 아, 그렇죠. 경기 있을 때마다.
예, 경기 있을 때마다 계속 매일매일 이제 후기를 남기는 형식으로 가고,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리나라 경기 위주로 돌아가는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주 이제 탐색을 하긴 하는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네, 빅경기. 그러면 그거네요. 메인 중계 아나운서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좋은 경기에만 나가고, 이렇게 너무 시간대 안 좋은 경기는 이제 정크나 이제 준재 이렇게 가고.
<laughs> 그렇죠. 그리고 시추님도 나옵니다.
<laughs> 아, 네.
이게 어떤 코너냐면은 <laughs> 그 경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대한민국 대 뭐 어디 있죠?
독일이랑 하고 멕시코랑 하죠.
독일이랑 경기. 그러면은 이날 뭘 먹어야 되나?
네. 아, 메뉴. 근데 중요해요.
<laughs> 중요하죠.
이게 여성의 입장에선 이게 더 중요해요. 어떤 분위기에서 볼 거냐.
중요합니다. 그렇죠. 남자친구와 어떤 걸 먹으면서 봐야 되나.
그리고 끝나고 어디 갈 거냐.
<laughs> 그래서 독일이랑 딱 본다 그러면, 아, 오늘은 학센이 땡긴다.
학생이 뭐예요?
학센은 몰라요?
아, 소시지?
아, 소세지 같은 건데, 그러니까 독일식 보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아, 또 아는 거 나오니까 눈이 동그래지네요.
<laughs> 얼마 전에 먹고 왔거든요.
동그래져. 예.
<laughs> 전 처음 먹어봤어요.
신문물 먹었다잉.
<laughs> 그렇죠.
뭐야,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라.
그래서 독일의 학센과 어떤 맥주, 수제 맥주를 먹으면은 맛있겠다.
아. 에.
요런 정보들.
아하.
아, 요런 정보들 나가니까요.
그러면 <laughs> 그 뭐 멕시코랑 첫 경기잖아요.
네.
타코 먹어야겠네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 비껴나갈 거예요. 왜냐면은 그날은 소주가 땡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기분에 따라 너한테 걸린 게 아니구나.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저한테 걸린 게 아니라 시추의 생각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laughs> 프로그램이 될 것 같아요.
점점 정체를 알 수가 없네요. 아까까지만 해도 뭐 어디 누구 폼이 좋다 이런 얘기했는데 뒤로 가서 메뉴 선택하고 그래요.
<laughs> 그렇죠. 중요하거든요.
안 돼.
매번 축구 경기를 똑같이 치킨만 먹을 순 없습니다.
예. 아, 그럼요. 살쪄요. 그래놓고서 월드컵 끝나면 살쪘다고 축구를 싫어하게 돼요.
그라무.
그럼 K리그에 대한 관심이 떨어집니다.
아, 그라무.
그럼 안 돼요. 아, 기적의 논리 하나 완성됐네요.
동태찌개하고 소주 정도 나와줘야 한 번은.
네. 탄수화물 많이 드세요.
예. 아, 들으니까 들을수록 재밌네요.
네, 아, 고담이랑 방송하니까 좋네요.
<laughs> 잘 받아주죠?
그러니까 최근에 너무 눈치를 봐야 되는 PD들이랑 작업을 하니까 힘들어요. 미안하다가 입에 달려있어 난.
<laughs>
<laughs> <laughs> 근데 이거는 괜찮네. 미안할 일이 없네.
그럼요. 미안하지 않아도 돼요.
치고서 정정해.
아, 그럼요. 예, 자르면 되는 거니까.
예.
아, 근데 사실 이거는 무편집본입니다.
아, 길어. 아, 그럼요.
예, 왜냐면은 제가 귀찮아서 하기 때문에.
예.
예, 또 이게 속도가 중요해요.
아, 그럼요. 빨리빨리 쳐야 됩니다.
빨리빨리 쳐야 돼요. 사실 대한민국 이번에 경기가 있었잖아요. 이 경기도 1회에 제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예, 조금 이제 시간이 늦었잖아요.
네. 예. 자메이카전 늦었어. 네.
근데 다음 주에, 다음 주인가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경기가 있어요.
예, 원정 유럽 원정이 있죠.
예, 요 두 경기를 같이 분석을 할 거라서, 또 기대를 해주시고.
그 이영표 해설위원이나 한준희 해설위원 쪽이 분석적으로는 재밌어요.
아, 그럼요.
<laughs> 그쪽이.
그쪽 보세요.
근데 예능 쪽으로는 SBS가 더 재밌어요.
<laughs> 아, 그렇죠. 배성재 아나운서 있으니까.
배너성재 아나운서랑 이제 박문성 해설위원이나 첼지현 씨 있는 곳.
예. 예, 그렇죠. 장지현 씨.
장지현 씨. 예.
자, 그러면 저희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 팟빵, 팟티, 팟캐스트, 유튜브 다 시청해주시고, 트위치는 방송 안 돼요.
네. 트위치는? 아, 트위치는 안 나가요?
여기는 동영상이 업로드되는 기능이 사라져요. 이게 동영상이
아, 휘발성이 있구나.
휘발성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많이 들어주시고, 지금 구독 가능하니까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많이 해주십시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저는 고담이었습니다.
네, 저는 추갈못 인썸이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유, 안녕히 가세요. 경기. 아, 재밌겠는데, 이 방송?
그럼 재밌지.
아, 입이 20분 터니까 좀 되는데? 아, 이거 참야, 좋아. 이런 걸 기다렸어.